개봉 소식만으로도 전 세계 팬들을 열광시킨 작품이죠. 할리우드 대작 슈퍼맨이 공개와 동시에 화제를 낳고 있습니다. 시리즈에 알아주는 슈퍼빌런 렉스 루터. 렉스 루터는 슈퍼맨을 무너뜨릴 비밀을 손에 넣어 역대 최강 빌런들과 함께 공격에 나서죠.
I would question myself in the same situation and consider the consequences.
People were going to die!
슈퍼맨은 첫 패배와 함께 계속되는 공격에 슈퍼독 크립토와 힘을 합쳐 맞서게 되고 전례 없는 위기에 닥친 그가 어떻게 위험을 헤쳐나갈지 궁금해지는데요. 히어로의 아이콘인 슈퍼맨의 귀환으로 극장가는 설렘 그 자체. 여기에 사랑스러운 외모와 대비되는 강력한 능력의 캐릭터가 등장하며 더욱 화제를 모은 영화 슈퍼맨인데요.
Krypto. Home. Take me home.
바로 슈퍼맨의 옆을 지킬 반려견 크립토가 최초 실사화로 나타나며 눈길을 사로잡았죠. 초대형 액션 블록버스터 영화 슈퍼맨, 더 늦기 전에 함께 보러 가실까요?